정의의 개념은 법이 아니래. 좁은 의미에서의 법이 아니래. 다시 말해서 정의는 뭐 법전에 나와 있는 그런 법보다 더 포괄적이란 얘기겠죠. 법전에 써있지 않은 정의로운 행동도 있을 거잖아요. 어, 오히려 이런 원칙은 뭐를 포함하냐? 확실하게 보장하는 것을 포함한대. 모두가 이득을 얻는 걸 확실하게 보장하는 거. 치료에서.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치료에 대한 접근권의 분배에서 모두가 이득을 얻는 걸 포함하는, 확실하게 보장하는 걸 포함한대요. 그래서 정의라는 것은 모두가 치료의 이익을 얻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런 치료에 접근성이란 게 있잖아요. 병원이 너무 비싸갖고 심각한 병인데 누구는 가고 누구는 못 가고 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것이 평등해야 되고 이런 게 정의인가 봐. 이 글 쓴 사람의 말에 따르면. 음, 여기서 it은 치료겠죠. 적용하다란 뜻이죠. 이 원칙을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냐? 받아들이고 또 가치를 평가할 필요가 있어. 차이와 다양성을. 우리 환자들의. 아, 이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환자들이 가진 다양성을 우리가 수용해야 된대. 그래야 모두에게 치료의 이익이 돌아가고 치료에 대한 접근권도 평등하게 보장이 되나 봐. 환자들은 다른 문화적이고 인종적이고 종교적인 배경에서 왔대요. 그러니까 뭐 중국 환자, 인도 환자, 미국 환자 막 있을 거야. 그러므로 공정과 정의, 이런 측면에서의 공정과 정의. 여기서 respect은 존경이 아니에요. 측면이에요. 측면. 이런 측면에서의 공정과 정의는 포함한대. 존중하고, 이게 존중이야. 존중하고 인정하는 걸 포함한대. 그들의 차이를. 뭐가 아니라, 행동하는 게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환자에게 손해를 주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사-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차이에 차이를 존중하고 그걸 인정하고 하는 걸 포함하는 것이 공정과 정의래요. 그리고 아까 이거 존경 아니라 그랬는데 이런 측면이 뭐냐면 이런 측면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문화적이고 인종적이고 종교적인 그런 배경이라는 측면에서의 공정과 정의. 그래서 환자들의 배경은 다양하고, 아이씨, 글씨가. 환자들의 배경은 다양하고, 어, 이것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공정과 정의이다. Regard가 고려라는 뜻이잖아요. 네, 여기서도 regard가 고려라는 뜻인 걸 생각해 보면 이러한 고려 속에서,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이런 점에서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냐? 다 고려해 줄 필요가 있대. 다른 사람들의 문화적 차이를. 뭐 할 때? 그 사람들을 치료할 때.
이거 other people이죠. 이거 쓰- 써야 되나? 그래서 결국은 이게 뭘로 가는 거예요? 실제 상황에서는 치료 시 이런 차이에 대한 존중을 해야 된다는 걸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정의라는 것은 옹호하는 거에 대한 거래. 어, 어휘가 많이 나오네요. 요게 behalf가 이익, 지지 뭐 이런 뜻이니까 on behalf of는 어떤 애들의 이익, 어떤 애들의 이익을 위해 어떤 애들을 지지하면서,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대표하여, 대신하여 뭐 이런 뜻입니다. 이런 애들을 옹호하며, 옹호는 있으니까 어차피 모든 환자들을 옹호하는 것에 대한 게 정의야. 그게 서양 철학적 관점과 함께 왔든지 다른 철학적 관점에서 왔든지 그런 거랑 관, 관련 없이. 어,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기서 whether는 뭐뭐건 아니건 그런 거랑 상관없이의 뜻으로 쓰였어요. 얘 if로 바꿔 쓸 수 있냐? 못 써요. 뭐뭐인지 아닌지가 아니야. 그러니까 걔네들, 걔네들이 환자애들이 왔는데 그 걔네들이 뭐 저기 뭐 서양 철학적 관점을 가졌든 아니면은 뭐 다른 관점을 가졌든 그런 거랑은 상관없이 걔네들을 옹호해 주는 것이 정의라고요. 정의라는 것은 모든 환자를 똑같은 식으로 대하는 게 아니야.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가능하지가 않거든, 진주어.
어, 그 모든 환자들을 같은 방식으로 치료하는 게 가능하지가 않아. 뭐 때문에 그러냐면 모든 환자는 다르고 그리고 어, 뭐를 나타내기 때문이냐? 다른 그 병이랑 아니 저기 다른 병이랑 불편 사항들과 함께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이야. 그래서 병렬 구조 보시면 한 개, and 기준 두 개죠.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똑같은 치료는 불가능해. 그래서 똑같이 치료한다? 이건 정의가 아니야. 차이를 존중해야 돼. 뭐 이거죠. 뭐 사실상 삼 번이 거의 주제문이긴 한데 뭐 그래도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환자를 치료할 때 우리는, 아, 이거 대문자로 했냐? 우리는 그들의 문화적 다양성을 고려해야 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